형님한테 배운 걸로 해서 다섯 개 중에 몇 개 막나 제가 한번 해볼까요? 아웃!
골링을 넣어보겠다고? 날 속여야 될 거야, 아마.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차는 건 좀 차네.
와!
포지션 선택 잘못한 건데. 원래 공격수야? 나도 원래 골키퍼 아니었어.
아, 진짜요? 어, 미친 아니야, 이거?
파울이라며!
아니라고 하셨죠? 이게 페널티킥 아니라고.
그러니까 불법이야.
네. 어, 합법이에요? 형님, 그러면은 이거 이게 이 노란 게 뭐예요? 노란 게 실제 골대 사이즈인가요?
그런 정도 될 것 같아.
그러면은 제가 한번 형님한테 배운 걸로 해서 다섯 개 중에 몇 개 막나 제가 한번 해볼까요? 네, 막아보겠습니다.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들고 찬다고요?
아니, 나고 잘하고.
아, 들, 나, 낳고? 아, 그 정도, 원래 이 정도에서 보통 하시나요, 여기서?
네. 이 정도면 먼 거리인데, 이거?
전, 근데 제 눈에는 되게 가까워 보여요, 지금.
아, 그래?
네.
그럼 팔 한번 차볼게.
아웃! 아, 이 팔이 안 오고 보신 거야. 이거 누가 봐도 아웃이잖아요. 아웃! 노란 것까지 맞죠?
아, 그러니까.
알겠습니다. 하나 들어왔어요?
예.
아! 이것도 골이에요? 봐주는 거 없이. 와, 이거. 아, 아웃! 아, 인이었어요? 다시, 다시. 아, 아. 다섯 개 중에 한 개. 그, 저, 저, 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한번 해봐요.
저는 혹시 핸디캡 없으실까요? 더 앞에?
더 가까이 와, 더 가까이 와.
오, 더 가까이? 어, 너무 앞에 계신데요?
그건 내 마음이지.
이러면은, 어, 저도 이렇게 했을 텐데.
그렇게 했을 텐데 그랬잖아. 이리 와봐, 여기. 여기 와봐. 여기, 딱 여기 있어. 자, 진짜 이렇게 산다 그랬다.
네, 이러면은 이거 다 막죠.
어, 진짜 자신 있지? 와, 다 막는데.
네.
한번 보자고. 분명히 다 막는다고 했습니다.
네, 다 막습니다, 이건.
오케이. 몸에 맞아도 상관없고.
아! 어, 오케이, 아웃! 아웃, 골대 맞았어. 와! <laughs> 골대 맞았잖아요. 어, 오케이, 아웃! 아웃, 골대 맞았어.
빨리 더 나와봐, 더 나와봐, 더 나와봐, 더 나와봐.
오! 아, 안 돼.
오, 반칙! 페널트킥, 우리 이거 반칙 아니에요? 어, 반칙 한 골 뭐야?
아니, 아니, 아니. 발태킹 아니야, 원래 슈팅이니까.
어, 이거 여기서. 아! 아! 다시, 다시, 다시.
가운데도 차, 야, 가운데 좀 비었는데?
네, 여기, 네, 네, 여기.
비었다니까, 저기.
처음에, 아, 그걸로 하겠습니다. 한 골 넣은 걸로 다섯 개 중에.
아, <laughs> 뭐, 그냥 거야?
다 먹힐 것 같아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저 아까 여기 있었잖아요.
아, 그거 괜찮아.
네, 여기 있었는데.
나는 여러 가지 할 거야.
이거 파울이라면서요.
야, 야, 바로라며, 하나.
근데 아니라고 하셨잖아요. 이게 페널티킥 아니라고 형님이 하셨잖아요. 페널티킥 아니라고. 오!
<laughs>
오케이. 이런 건 자신 있어요, 저는.
아이, 쳐봐.
이렇게 잘 거예요.
어이.
오, 되었다.
어이, 넓다고.
오!
어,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예!
잠깐만, 잠깐만.
왜요, 왜요, 왜요?
차는 건 좀 차네.
와!
아니, 골키퍼 할 때 보니까, 아니, 골키퍼 좀, 아, 긴장돼.
오!
오!
어, 이길 수 있겠는데요?
야, 보자.
어! 아!
일단은 하나만 막으면 이제 이기는 거야.
아, 알겠습니다.
나 이거 차야지.
거기서요? 네. 오! 근데 여기 너무 넓어요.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어.
어, 이렇게까지 나와도 돼요? 와!
<laughs> 여기에만 와도 얼굴 안 맞춰, 절대. 이 공을 일로 찰 수가 없는 거야. 이 요령을 내가 지금 보여주려고 그랬던 거야.
알겠습니다. 아이고, 구멍이 없는데? 어, 어, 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예. 예. 아, 미리 차야, 예.
어.
그럼 또 일로밖에 못 차잖아.
예, 이쪽 포기 못해요, 저는. 아, 그쪽에 계십시오. 예. 이쪽 포기 못해요, 저는. 이쪽 포기 못해요, 오케이! 어? 동점인가?
아니야, 아니야. 내가 이겼잖아. 두 개 못 넣었으니까.
아, 아깝다.
야, 내가 볼 때 안정환 감독이 포지션 선택 잘못한 건데 원래 공격수야?
어떻게 포지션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냥.
나도 원래 골키퍼 아니었어.
아, 진짜요?
다른 사람 다 속고 있는 거야. 나도 원래 공격수였어.
오. 아니, 그러면 공격수와 공격수끼리 한번, 한번 한 골 넣기 대결 할까요?
아, 그래?
여기서, 여기서만 하는 거죠. 한 골대로만.
여기서만. 어.
두 골 먼저 넣기. 형님도 원래 공격 출신이셨다 하니까 저는 축구 진짜 갓난아기 수준이고 형님은 진짜 레전드신데 혹시 핸디캡 같은 거를 아니, 골대를 좀 크게 하고 이런 건 없어요?
아, 그러고 싶어?
저는 예.
없어. 아니, 원래 축구로는 정확해야 돼요.
알겠습니다. 어, 핸디캡.
안정환 감독이 뭐 잘 가르쳤을 텐데.
지저분하게 하라고. <laughs> 지저분하게 하라고 하셨는데, 예.
<laughs> 아, 정확하게 하라고.
핸디캡은 나이로 드렸습니다.
나이요? 예. 아, 아니면 형님 오른발 안차기?
오케이, 괜찮은 거는.
지면은 내기를 형님은 원하시는 거 하나.
아니, 먼저 원하는 거 해봐.
꽁병지 티비에서 저를 한번 매미킴 구독해달라고 삼십 초 정도 홍보 시간?
오케이, 콜.
형님은.
다음에 복싱장 한번 놀러 갈게, 우리가.
알겠습니다. 네, 그때 오시면 개인 피티, 개인 피티는 아니면 뭐든 도와드리겠습니다.
놀러 가서 우리가 원하는, 뭐, 오케이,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그거 괜찮을 것 같아. 오케이.
자, 준비!
오케이.
자, 시작합니다.
네.
오케이! 헐, 헐. 어, 형님, 형. 아, 들어갔다. 아, 들어갔다. 어, 형, 슛 아니에요, 이거? 형, 슛!
자책골.
왜, 왜, 왜요?
수비잖아.
에?
수비잖아.
아, 알겠습니다. 이거 몰랐어요. 그럼 영 대 영 다시. 하, 하, 형님. 아!
이거 넣으면 안 된다 그랬지.
아, 안 되네.
오케이.
아. 아니, 진짜. 어. 아, 될 것 같은데.
네, 고!
하! 와, 역시 대학생 쓰라고 하셨는데.
일로, 일로 모으는 거야, 일로.
아, 피디님 좀만 더. 아, 피디님 좀. 어! 아, 오케이. 왜, 왜요? 아, 아니, 무슨 말이에요?
자, 몸 한번. 오케이. 자, 이거 한번 빼들어봐, 이거. 여기 가능해 보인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누가?
어!
오케이, 인정.
오케이.
일로 차, 일로 차.
한국이 팔 강에 진출했습니다. 한국이 이겼습니다.
오케이, 인정, 인정.
어, 인정이요. 와, 오케이, 이겼다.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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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와, 꽁병지티비 여러분, 죄송합니다. 와.
내가 볼 때 안정감도 내기 해가지고 윙포드도 괜찮을 것 같아.
네. 윈포드가 뭐예요?
아, 공격수, 오른쪽 사이드 공격수.
아, 진짜요?
어. 근데 골키퍼 대체가 없다.
그 봉중근 선수 한 번 왔었는데, 뭐지, 들어온 건 아닌데 되게 잘했거든요.
아,
우리 요한이도 길어가지고 잘할 수도 있고 교대로 해도 되고
어, 괜찮지. 일단 구기 종목 했던 선수 출신 하면 그래도 도움이 될 거예요. 왜 그러냐면 어쨌든 뭐 공이 움직이는 공, 공이니까.
공이니까. 예. 아, 대박, 기분 좋다.
예.
어. <laughs> 이겼다. 야! 뭉찬 가족 여러분, 제가 김병지 형님을 일 대일 풋살 이겼습니다.
아, 그 마지막으로 궁금한 거, 아, 못 여쭤본 게 골킥 차는 거 그게 조금 안 되거든요.
예, 예. 예. 아.
어떻게 하는지만 요령만.
음. 일단 보니까 힘은 있으니까 방법만 알면 괜찮은 것 같아. 공을 너무 윗부분, 밑부분을 찬다 생각하면 땅을 차는 경우가 있단 말이야.
땅을 차요. 예.
기본적으로 볼의 약간의 밑부분 정도.
아.
굳이 여기까지 안 들어가도 임팩트가 돼요.
아, 네네네.
그 대신 뭐냐면 중요한 거는 발목을 이 안쪽에 잘 내야 되는 거야. 발끝을. 킥은 이렇게 차는 게 아니라 약간 옆에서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 거야.
예. 아.
차는 거는 발끝이고 힘은 어디에 주냐면 발등에서 나오는 거야.
아.
근데 이렇게 자 보면 위를 보고 빵.
쭉 밀어야 되는구나. 아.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치면 안 되고 약간 옆으로 치라는 거죠?
근데 그리고 스텝이 여기 크면 안 돼. 약간 잔 스텝으로. 잔 스텝으로 가서 딱 맞추는 거야.
아. 멀리 보니까 멀리 차야 되는데 압박 때문에 안 차져요.
그러니까 그렇게 할 필요 없어. 하프라인까지만 보내면 된다는 생각하고 차면 돼. 오케이, 괜찮았고.
이렇게 되면 되는데.
지금도 약간 뒷땅 쳤어.
아.
땅. Good. 오, 지금 임팩트 괜찮았는데?
근데 이게 뭔가 힘이 안 들어가는 느낌이에요, 이게.
체중이 많이 나가실 텐데 체중을 하나도 이용을 못해요.
어, 맞아. 이렇게 찰 때 뒤로 빠져요.
아, 근데, 근데, 그게 원래 잘 안 돼.
이 공은 내가 이 공이랑 나 이 공이랑 같이 나 이 공이랑 같이 이런 느낌으로 이 공을 내 체중을 이 공에다가 밀어서 같이 가버리시면 돼요.
아. 아. 같이.
그게 잘 안 될 거야, 아마. 안 돼, 안 돼.
오, 돌군 잘 차는데.
일단은 그래. 이 공을 약간만 이렇게 띄워줘도 괜찮거든, 이렇게.
그죠? 그러면 진짜 잘 치.
이거 한번 차봐, 이거 한번 차봐요.
진짜 언제든지.
가비도 하고 지금.
오!
지금 되잖아.
이건 진짜 잘 쓸 수 있거든요?
이게 지금 힘을 쏟는 거라고.
그러면 이거를, 네.
그래서, 그럼 이렇게 하면 안 될까? 콘을 몰래 하나 넣어. 이 종이컵 같은 거 있잖아.
네.
이 종, 불법이야.
괜찮아요. 뭐 합법이에요?
<laughs> 자, 저봐. 뭉쳐 찬다 이렇게 하잖아. 요렇게 몰래 하고, 요렇게 좀 차게 해주세요. 한번 차봐.
아, 이거는 진짜, 와, 이건 알겠습니다.
오! 야, 이거 볼 바로 들어갔다, 이거. 우와. 실제로 그러면 앞으로 이렇게 하자.
종이컵.
연습할 때 일주일마다 일 센티미터씩 낮추는 거야.
아, 그래서.
일주일마다. 나도 지금 새로운 트레이닝 방법을, 야, 이거, 이것도 될 것 같아, 이제는. 아, 이게, 오케이.
야, 이 정도만 돼도, 뭐,
차봐. 오, 이게 괜찮네.
이거 주머니 넣을까요?
어. 자, 다음에 골킥이잖아.
네.
저, 저쪽에 사람 다 있을 거 아니야.
네.
살 와, 이렇게.
네. 네.
이렇게 공 딱 놓고.
네.
어,
안 보인다!
안 보이잖아, 이거.
어! 아, 흰색이네. 흰 줄에 있으니까.
그러니까.
어! 대박! 야, 이거 진짜 시작했다.
이제 이걸 연기를 잘해야 돼.
알겠습니다.
아.
이걸 녹색으로 칠하겠습니다. 이 나무색으로.
아, 그러니까. 종이컵 어디 가도 있으니까 일단 녹색 페인트만.
오케이, 오케이. 대박이다.
근데 이거 있잖아.
형님, 오늘 제가 형님한테 골키퍼 배우러 왔는데 반칙을 배우네요.
근데 요령을 배웠다 그래야지.
알겠습니다. 이거, 이거 진짜 저 화성까지, 화성까지 보내, 화성까지 보낼 수 있어요.
연습할 때부터 이거 놓고 연습하면서 자꾸 이거를 낮추면 지금과 같은 타법이 나와요.
알겠습니다.
나중에 되면 사실 이 높이는 별거 아니거든, 이게.
혹시 걸리면 형님 얘기해도 될까요?
해도 돼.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시험에 걸리면 퇴장이에요.
이게 왜요? 이게 종이컵이 바닥에 떨어질길래 그냥 놓은 건데 조금 낮출게요, 그러면.
응, 그럼 일단 뭐 열심히 한번 해보겠다는 건데.
알겠습니다. 다음 경기 기대해 주십시오. 아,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 진짜 많은 거 배웠습니다.
근데 장갑을 하나 선물로 줘야 될 것 같아, 저거.
어? 장갑이요?
요거랑 색깔, 색깔만 다른 거니까.
감사합니다. 와, 장갑 진짜 좋아 보입니다. 와, 너무 감사합니다.
예.
<laughs> 와, 풋살이겠다.
예.
<laughs> 알겠습니다. 와.